정부는 그동안 이태원 참사의 진상이 경찰 수사와 국정조사 등을 통해서 규명이 되었고 피해자와 유가족 지원 등은 특별법이 없어도 현재 진행되고 있으므로 특별법 제정이 필요하지 않다는 점을 말씀드렸고.
12구 이태원 참사 피해자 권리 보장과 진상규명 및 재발 방지를 위한 특별법안은 안건조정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수정안에 이해식 위원님께서 제안하신 내용을 반영하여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 알면서.
김경우 위원장은 응원할 때 회의 급한 법안이라고 생각해서
기본적으로 이게 그렇게 급한 법안이라고 생각해서 제3조를 신설하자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조사위원회 위원
자, 현행 법 체계에서 진상규명이 부실하면 재발 방지 대책이 잘 수립이 어렵다고 한다면 특별법 만들어서 할 수 있는 거죠. 그게 국회 역할 아니겠습니까? 진짜 정말로 유가족들을 위하고 유가족들의 어떤 슬픔을 같이 한다고 한다면 또 재발 방지 대책을 만들려고 하는 그런 진정으로 원한다면 여야가 합의해서 이 이태원 참사 특별법 통과시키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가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은 이러한 사회적 참사를 예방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 것이냐. 여기에 국회가 머리를 맞대고 논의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유가족들을 위로하는 방법을 어떤 방법을 선택할 것이냐. 재단을 만들 것이냐, 아니면은 그런 위로할 수 있는 그분들을 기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줄 것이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몰두를 해야 되는데 이미 사고 원인 다 밝혀졌는데 또 사고 원인, 새로운 사고 원인을 밝힌다고 다시 특조위를 만든다. 특별조사위원회를 만들어가지고 감사하고 수사하고 특별검사하고 이게 뭡니까?
위한 절차에 착수하여야 한다. 이런 규정을 두게 되면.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아, 이제 그만하세요, 이만희 간사님. 이만희 간사님. 나가시려면 나가시고 회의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12구 이태원 참사 피해자 권리 보장과 진상규명 및 재발 방지를 위한 특별법안은 안건조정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수정안에 이해식 위원님께서 제안하신 내용을 반영하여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